치카치카 그게 끝 아니잖아. 치카치카 똑바로 해요.
다 있다.
아니야, 빨리 해. 똑바로 해. 빨리 치카치카 해.
다 했는데.
아니야. 빨리 해.
다 했는데.
아니야, 빨리 해.
다 했는데.
아니라고.
다 했는데.
어허. 아니라고 했또.
다 했는데.
아니라고 했다.
또 해야 돼?
어, 또 해야지.
<laughs> 열자.
계속 해야지.
응?
일로 와봐. 지금 몇 살인데 아직도 아빠가 해줘. 몇 살이야?
아야.
몇 살이야?
<laughs>
몇 살이냐고.
늦었다.
어? 6살? 6살 아직 안 멀었어. 5살이잖아. 김현태. 김현태 5살이잖아.
아직도 이거 있는데.
그러게. 푸. 옳지. 아.
칫솔 다 지우고?
응.
언제까지 알아야 돼?
언제까지 해야 돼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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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안 아파? 현태 치과 가야 되지 않아?
응?
우리 저번에 저 치과 가야 되는데, 김현태.
응.
어?
내 치카치카 잘한다고.
너 치과 검진 받으러 가야 되는데.
내 치카치카 잘한다고.
그래도 치카 병원 한번 가야 돼.
그런데.
싫어도 가야 되는데. 싫어도 가야 되는데.
싫은데.
싫으면 시집 가세요.
내가 치카 잘하는데.
그래도 가야 되는데.
내 치카치카 잘해요.
아니야, 빨리.
어? 이제 조금밖에 없.
아, 물 한 번 더 담아서 해. 아프 한 번 똑바로 해.
내 치카치카 잘했는데.
<laughs> 알았어. 됐어.
<laughs>
잘했어, 라이코스. <laughs>
영 1등 했네.